마라탕 소스. 이 타피오카 가루에다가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, 이거 먹고 남았던 윙 튀길 거예요. 이게 어제 꺼내놨는데 아직 안 녹았어. 일단 여기다가 소금, 아이고, 하얀 후추, 까만 후추도 넣을까? 까만 후추도 넣을게요. 쿠킹 와인. 이게 아직 얼어있어서 좀 녹을 때까지는 일단 이렇게 둘 거예요. 이거는 좀 다 녹으면 넣을 거예요, 여기다가. 소고기 감자국 할 거예요. 이거 소고기, 간소고기. 고기를 달달달달 볶아요. 쿠킹 와인이랑 간장 넣고 먼저 볶을게요. 다진 마늘.
Mom, why does it smell so good? Why?
아무것도 안 했는데?
Mmm.
소금 좀 넣고 후추, 참기름 둘러주면 끝! 이 타피오카 가루에다 묻혀서 할 거예요. 나. 이 타피오카 가루에다가. 떡볶이는 이 소스 할 거예요. 한국에서 받은 이 소스. 이 치킨 무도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저녁 시간이 왔습니다. 오늘은 김 좀 젤라고요. 알죠? 제일 하기 싫을 때가 조금 남았을 때. 다 했습니다. 김치찌개 끓일 거예요. 아까 김 재고 남은 참기름 좀 벗어요. 그다음 김치찌개 항상 넣는 거 있잖아요. 사골 하나 넣고 이건 이제 위로 계란말이 합니다. 딸아이는 마라탕 해달라 그래서 물 끓였거든요. 마라탕 해주려고 마라탕 소스. 시금치는 그냥 이거 샐러드용 이거 넣을 거예요.
안 먹게. 볶음밥.
넣는, 먹는 것만 넣었어요. 집에 있는 걸로다가. 우와, 미니네.
It turns super small.
아, 뜨거, 뜨거, 뜨거. 그러네.
I can turn it bigger.
Oh, the calamari tastes really good. Mm.
응?
The calamari tastes good.
계란말 맛있지?
Yeah.